여러분 안녕하세요. 입문 강좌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오늘은 왕초보탈출 팔 강 공격과 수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돌의 강약에 대해서 배웠고 또 두터움과 엷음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내 돌이 강하면은 당연히 공격을 하고 약하면은 수비를 해야 되겠죠. 자, 먼저 이제 돌의 강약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바둑판 위에서는 어느 돌이 약한 돌일까요? 당연히 이제 숫자가 적은 쪽이 약한 돌이겠죠. 바로 요 돌이 약한 돌입니다. 따라서 이제 백돌 차례라면 백은 이쪽 돌을 돌봐야 되고, 흑돌 차례라면 주변 돌이 강하니까 여기도 튼튼, 여기도 튼튼. 내 편이 많이 있으니까 흑 차례면 이 돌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겠죠. 자, 이 모양에서는 어떤 돌이 약할까요? 혼자 외로에 있는 돌이 하나 보이죠? 바로 이 돌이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백돌 차례라면 이 돌을 수비를 하는 수를 둬야 되겠고, 흑돌 차례면 이 돌을 어떻게 공격을 좀 해봐서 이득을 보는 그런 작전을 펴야 되겠죠. 자, 이 모양은 돌들이 조금 많아서 헷갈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어느 돌이 강한가, 어느 돌이 약한가. 제가 봤더니 제일 약한 돌 하나가 눈에 띄네요. 여러분도 빨리 찾아보세요. 이 바둑판 위에서 가장 상대적으로 약한 돌, 가장 위험에 처하기 쉬운 돌, 어느 돌일까요? 자, 이쪽은 흑이 튼튼하죠? 이쪽도 뭐 안에서 안정을 취할 수 있을 것 같고, 일, 이 비전 가장 안정적인 형태라 그랬죠? 자, 이쪽도 뭐 귀 하나 일단 차지해 놨으니까. 그런데 자, 잘 보시면은 이쪽 벽에 둘러싸여 가지고 외로운 돌이 하나 보이시죠? 바로 이 돌입니다. 이 돌이 가장 약한 돌입니다. 아셨죠? 자, 이거는 뭐 몇 수 두진 않았지만 지금 흑돌은 두 개, 백돌은 하나니까 당연히 흑돌이 강하겠죠. 따라서 이 돌. 만약에 백돌 차례라면 백은 이 돌을 수비를 하는 수를 둬야 되고요. 흑돌 차례라면 이 돌을 공격하는 수를 둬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도, 어떤 돌이 강한 돌인지 어떤 돌이 약한 돌인지 이제 눈으로 익히셨으니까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흑돌 차례인데요. 이제 이쪽을 벌리는 수는 이쪽을 지키는 수가 되겠죠. 그런데 이쪽을 공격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흑의 선택은 어디를 둬야 될까요? A일까요? B일까요? 지금 귀 쪽에 돌은 튼튼한 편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상대방 돌을 공격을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제 이 돌이 상대적으로 뭐 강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이 장면에서는 이렇게 수비적인 수를 둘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상황에서는 뭐 여기를 한가하게 지키는 것보다 이 돌의 안형을 빼앗으면서 공격을 하는 편이 이쪽에 또 발전성을 내 땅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흑에게는 유력한 작전이 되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이 장면에서는 수비보다는 공격을 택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흑돌 차례인데요. A는 굉장히 수비적인 수예요. 이렇게 두면은 뭔가 나를 지키는 수인 거고, B는 공격적인 수입니다. 자, 여기서 흑의 상황, 내가 지켜야 되는 상황일까요? 아니면 공격을 해야 되는 상황일까요? 정답은 바로 이렇게 지켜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요렇게 튼튼하게 조금 우직하지만 느린 듯 하지만 요렇게 힘을 비축하는 수는 다음에 백이 이쪽을 지키면은 뭐 이쪽을 공격할 수도 있고 이제 다음을 보는 수가 되는데, 여기서 성급하게 이렇게 상대방을 공격해야지 하면은 이렇게 시움을 당하는 순간 이 돌이 너무나 외롭게 되죠. 따라서 여기서는 공격보다는 수비, 나를 지켜야 되는 상황이 정답입니다. 따라서 이 상황에서는 공격보다는 나를 지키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흑돌 차례인데요. 이쪽을 지켜야 될까요? 아니면은 이쪽 돌을 한번 공격을 해볼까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일, 이 이전은 굉장히 안정적인 모양이다, 튼튼한 모양이다. 따라서 이쪽을 둬봤자 이 돌이 공격이 안 돼요. 따라서 이 모양에서는 여기 간격이 너무 넓죠. 집으로 지키기에는, 집이라고 하기엔 너무 허전하죠. 여기 이제 지켜가지고 이쪽 귀 쪽을 내 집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셨죠? 여기서는 공격이다 수비다, 여기서는 수비가 정답입니다. 자, 이 모양에서는 흑 차례인데요. 공격할까요? 수비할까요? 자, 이쪽은 수비를 하는 수죠. 반대로 이쪽은 어, 요 한 점을 공격을 해서 강력하게 싸우자는 뜻인데요. 자, 여기서는 흑이 지켜야 되는 상황일까요? 아니면 조금 세게 둬도 되는 상황일까요? 정답은 이렇게 공격을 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내 돌이 튼튼할 때는 옆에 있는 상대방 돌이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뛰어들어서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이, 이, 이 모양에서는 내가 딱 한 수만 두면은 내 돌을 수비하는 동시에 상대방 돌을 공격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수가 있어요. 어디일까요? 흑 차례인데요. 자, 여기를 두는 게 일석이조의 수일까요? 아니면 여기를 두는 게 일석이조의 수일까요? 자, 보시면은 여기 돌 하나가 있고 여기 돌 하나가 있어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어느 돌이 내 돌봄이 필요한 돌일까요? 어느 돌이 좀 약할까요?
자, 여러분 어느 돌이 약할까요? 정답은 이 돌이죠. 이 돌이 주변에 아무래도 백돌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 돌보다는, 이 돌은 흑돌이 가까이 있죠. 이 돌보다는 이 돌이 약한 돌이기 때문에 흑은 이쪽을 지켜서 이 돌을 돌보면서 동시에 이 한 점을 공격하는, 어, 여기, 여기를 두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백은 이제 뭐 일, 이 비전, 두 칸 벌릴 공간은 일, 이 비전의 공간은 나오지 않지만 한 칸이라도 벌려서 이 돌을 수비, 지키는 수를 둬야 되겠죠. 그러면은 뭐 흑도 이제 이쪽을 지켜가지고 이렇게 집을 굳히면서 바둑을 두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공격과 수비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내 돌이 주변에 많을 때는 상대방 돌을 공격을 할 수가 있고, 반대로 상대방 돌이 주변에 많고 내 편이 옆에 없을 때는 수비를 해야 된다. 굉장히 이제 기본적인 건데 바둑에서 중요한 개념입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